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에 산청군 차항면에 촌집 매매를 의뢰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께서 전화를 주셔서 시골 고향 마을에 이 벌초를 해야 될 묘가 한 4기 정도 있는데 벌초할 사람을 구할 수가 없다, 이런 호소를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실제로 요즘에는 시골 마을에 가보면은 정말 벌초할 사람이 없다는 것을 실감합니다. 예전에는 추석을 앞두고 이맘때 정도 되면은 마을 뒤쪽 선산에 이 선대들의 이 묘를 벌초하기 위해서 이 각지에 흩어져 있는 가족이나 친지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 벌초도 하고, 또 이 절도 하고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 요즘은 거의 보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또 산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거의 버려지다시피 관리가 안 되는 그런 묘도 상당히 많이 늘었고요. 더군다나 지금 여기 마을에 이런 촌집도 있지만 재실도 지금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이 늘었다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시골에 지금 일할 사람이 없습니다. 농사도 할 수 없는 그런 실정인데 무슨 재실을 관리하고 또 벌초를 하고 이런 여력이 없습니다. 멀리 볼 필요도 없이 우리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고향에 있는 선대들 묘소를 다 이렇게 화장을 해서 납골당으로 이렇게 다 모셨는데요. 어르신들 다 돌아가시고 젊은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집은 뭐 언제부터 지어놓고 있는데.
사용을 안 하고?
예. 관리하는 사람이
저 뒤에 집, 저게 저기 제각인 모양이네.
예, 제각인데 그게 부서져서 그래갖고 있습니다.
예. 제각도 다 무너졌구만은 뭐 지금 뭐 사용이 되나 이거?
네.
아이고, 이거 제각 써도 못 하겠는데. 예, 여기 제각이 하나 있는데요. 예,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다 무너졌습니다. 한 반 정도 지금 다 무너져 내려앉았고요. 이 관리가 안 됩니다. 관리할 사람이 없습니다. 물론 후손들이 있겠지만 뭐 사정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다들 도시에서 사니까 예, 그나마 몇 분 살아 계시던 어르신들도 건강도 급격히 이렇게 나빠지고, 그래서 도시에 있는 이 자녀들에게 가신 분들도 계시고, 또 요양원에 가신 분들도 계시고, 또 돌아가신 분들이 또 상당수 많이 계십니다. 이 시골에 계신 분들 대다수가 지금 80 이상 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인구가 줄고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제각, 재실 같은 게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나무는 다 썩고, 예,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르신들 한 분 한 분 이렇게 다 돌아가시고, 예, 이런 재실이라든지 제각 같은 게 관리가 안 되고 방치되고 또 이 폐허가 되고, 또 선산에 있는 선영도 마찬가지입니다. 벌초할 인력이 없으니까 친지나 가족들이 이 멀리 있고 해마다 이렇게 찾아오지 못하니까, 예, 수풀에 뭐 파묻혀서 벌초가 안 되고 관리가 안 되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이 제각도 그렇고 또 선영도 그렇고, 예, 단순히 건물이나 이 무덤이 관리가 안 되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 우리 전통 문화, 또 우리 한국인의 어떤 정신의 뿌리, 예, 이런 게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서 그게 더 안타깝고, 예, 이 문제의식으로 이렇게 다가옵니다. 예, 이 제각도 정말 나무가 좋은 그런 나무로 아주 잘 지어진 그런 제각인데요. 여기는 지금 무너진 모습이지만 한 3분의 1가량은 지금 살아 있습니다. 이 살아있는 나무를 이렇게 보면은, 예, 정말 잘 지어진 그런 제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관리가 안 되는 상태로, 예, 이렇게 변했습니다. 요즘 제가 여기 산청 근방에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 묘지 하나 벌초하는데 이 상당히 비용이 들어갑니다. 20만원에서 한 25만원 정도 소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묘지 한 4기 정도를 벌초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100만원 가량 전후로 이렇게 비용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예전에는 다 이 친지나 가족들이 모여서 벌초를 했지만 예, 현실적으로 요즘엔 어려우니까 이 돈을 주고 벌초를 하는 그런 경우도 많은데요. 그나마 이렇게 비용 부담이 있으니까 그것도 쉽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이곳에서 태어나신 할머니, 85세 된 할머니 한 분이 계셔서 말씀을 좀 나눠봤는데요. 예, 여기 마을도 빈집이 많다고 그럽니다. 이 집성촌 마을 갔는데요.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어르신, 여기 마을에는 한 몇 가구나 살아요?
아, 한 30가구 넘어 살아요.
30가구 정도?
예, 예.
아, 그래도
그런데 이거 뭐 버리던데, 이거 뭐 와서.
제법 사네요. 그래도 좀 큰 마을이다.
예.
30가구면은.
30가구 뭐 안 되는가 모르겠어요.
예, 다 어르신들이 많지요?
예, 남은 사람은 이거 저렇게 많이 살아요. 예, 동네는 작아도 많이 사는데.
많이 살아.
그리고 여기 와서 뭐 버리도 없고 한데, 어떻게.
이 집도 저기 관리만 잘하면 참 좋은데, 마루도 넓고.
아이, 채목은 다 좋아요, 이 집이.
그렇게.
관리를 안 해서 그렇지.
이 집은 어르신 여기 진지가 한 얼마나 됐어요?
몰라요, 몇 년 됐는 거.
어르신 여기 시집 와가지고 진 거 아니라?
아, 그 옛날부터 짓지요. 우리 어려서부터 짓지.
할머니 고향은 여기라요?
예, 예, 나 이거 안 되고 고향이라요.
아, 여기가?
예.
그럼 시집도 이리 오시고
저, 딴 데로 갔다가 이거 이사를 왔어요.
갔다가 들어오셨네. 아, 그 연세가 얼마 됐는데?
이 집 진자가,
아니, 어르신 연세가
아, 나 80 넘어요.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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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80 넘어요. 아이고, 아가씨 같은데.
말도 못하게 늙어서 쪼그라져서.
<laughs> 아이고, 아니다.
아이고, 참네.
아직도 곱다.
곱다. 근데,
이거 수리하면은 살 수도 있을 것 같는데.
술하면 살지요, 뭐.
그래.
천목은, 이 넘어가다 안 해서 이 집이 천목은 야문데.
그래, 이 나무 같은 거 이런 거는 튼튼해 보이네.
응, 아이가, 이 부자가 이제, 제가 이 주동나무에 아람 뛰겼어요. 근데 이 깎음도 다 그, 제가 따른 깎음이고. 근데 이게 이제 돼지미고, 그 제각도 말리고 깎음도 말린 사람이 돼지미고 위에 살다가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세상을 베렸어. 그래 놓은 게 여기 빼어놓고 이제 돼지도 다 미도 되고 뭐, 오죽 잘해놨어. 야무거든 집이다. 근데 마당이, 근데 돼지를 못 미, 짐승을 못 미고 한 게.
아, 짐승을.
응, 동네,
아, 동네에서.
응, 동네에서 냄새 난다고 옆에서 줬어. 그 뒷집에도 그러고 앞집에도 그러고. 그래, 이제 이거 뭐, 하다 이제 빈집에서 애새끼인데 이거 뭐 하려 꽂혀 이거 들어와.
여기 공기가 좋잖아.
공기에 좋지.
공기 좋고, 사람들도 다 좋지요, 여기.
아이고, 뭐,
옛날에 여기 불 떼던 데네 보니까.
그거는 불 떼고, 왜 이거도 불 떼는 데고.
아, 아, 그 부엌에. 어,
그건 자바 불 떼는 데고, 얘는 금방 불 떼는 데고. 근데 이 집은 뭐, 그냥 빌려갖고 산성 뭐 마당 청소를 저렇게 하고 뭐 집안 가축이나 조금 하려면 할까 이거 사지는 못해.
음.
살지는 살라고 하면 건물이 많아서 안 돼. 사도 되잖아.